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은 어, 액플, 액플을 하려고 하는데 올스타S 또 도전하거든요. 이번에는 꼭 됐으면 좋겠다, 진짜. 아, 제발. 이게 일요일 날에 하거든요. 저는 마지막에. 그게 좀 마무리하는데 좋을 것 같아서. 네, 아무튼 아, 좀 걸려라, 누구든. 참 안 걸리네. 왜 이렇게 안 걸리지? 음, 소리도 제일 크고. 방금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아, 왜 이렇게 안 잡혀? 뭐지? 에이아이나 잡혔으면 좋겠다. 이거 모두의 마음이죠. 모든 사람들이 음, 액플 할 때 에이아이가 걸리고 싶을 때 좀 걸렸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럴 때는 절대 안 걸리겠죠. 어, 근데 왜, 왜 이렇게 안 돼? 이건 좀 그런 거. 왜 이렇게 안 걸리지? 지금 이제 두 시간 남았는데. 두 시간도 안 남았구나. 와, 이거 뭐야. 어, 나 잘 뻔했어 방금. 뭐야. 지금 이거 너무 안 걸리는데? 취침 시간에 맞춰 알람을 보내드릴까요? 네, 보내주세요. 이거 너무, 근데 너무, 너무 안 걸려. 이럴 수가 있나? 지금 이건 아니지. 이거는 왜 이렇게 안 걸리는 거야? 아, 그래, 도전이라도 해야지. 이게 질 때 지더라도. 그렇죠? 질 때 지더라도 도전은 하고 제가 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겨야지. 이번엔 이겨야지.
아, 근데 너무 안 잡히는데? 뭐야? 왜 이렇게 안 잡혀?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어, 너무 안 잡혀.
어? 어? 아, 덕유산폭격기? 아, 왜 하필이면 이 <laughs> 아이디가 왜 이렇게 무섭지? 아, 이분, 아, 뭐야. 아, <laughs> 왜 이분이 잡혀? 이분이 뭐 아이디가 뭐 예전에 본주분이 아니고 뭐 다른 새로운 분이라고 해도 그래도 나보다 잘하실 것 같은데, 아, 진짜 무섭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황영재입니다. 서울 고척돔구장에서 응원가가 울려 퍼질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걸렸어. 일단 직구. 오케이. 직구다. 좋아. 일단은 제가 나이트로 좀, 좀 약간 흔들어야겠어. 왜냐하면 제가 중계 투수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아껴야 돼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나이트로 좀 흔들게요. 어? 이분 뭐지? 저는 일단 폭격기 분들은 이분이 일단 처음이네요. 폭격기. 예전에 이분, 이, 이 아이디가 진짜 위에서만 노셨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그때가 좀 추억이었는데. 오, 와, 이거 제대로 스트 쪽에 던졌으면 이거 홈런이었다. 와, 볼로 던진 게 다행이지. 이제 저 시작할게요. 어, 뭐야? 뭐야? 뭐지? 그냥 던지신 거야? 뭐야? 어, 뭐야? 어, 뭐지? 와, 조상우. 조상우 특폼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올렸었는데 제 조상우는 팔 카인데, 오, 지금 본의 아니게 <laughs> 체감, 체감구속 그 알아보는 그 컨텐츠가 돼버렸네. 와우. 와, 근데 빠르다. 확실히. 진짜 빠르다. 와. 와우. 이건 스트였고, 나 여기서 안 칠게요. 한번 공을 좀 봐야겠어. 아, 이분이 바꾸시려다가 실수하신 건가? 뭐지? 뭘까? 지금 공 여섯 개 던졌고, 어떻게 던질라나? 슬라이더 던지실래요? 오케이, 안돼. 안 속아. 아, 근데 무섭다, 조상우. 오케이, 좋아. 아, 하단. 아, 운 좋게 안타 나왔어요. 좀 뽀록이었어요, 지금 방금 전에. 아, 포크였어. 이게 조상우를 상대할 때는 뭔가 느린 공만 잘하면 되는데 이게 빠른 공이 오니까. 오, 이거 잘 참았어. 이거 나갈 뻔했거든요.
오, 좋아. 어, 무서워. 와우. 어, 이런 건 쳐야 돼. 어! 오! 오, 안타야. 이 뭐야. 행운의 안타인데 또? 심정수. 여기서 점수를. 슬라이더. 제가 던져봤을 때는 슬라이더가 좀 위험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슬라이더를 잘 못 치니까 그게 문제죠. 와, 그냥 막 던지시네 이제. 어떡하지? 어떡해. 오케이, 좋아. 아, 점수 많이 내야 돼. 많이 내야 돼. 제가 멘탈이 약하기 때문에, 제가 멘탈이 약해서 빨리 점수를 내야 돼요. 아, 그리고 이분이 <laughs> 보신다면 제가 선발 그거 제가 홈런 친 거 죄송해요. 왜냐면 진짜 죄송한데 왜 그랬냐면요, 제가 지난주에 승격전 떨어졌거든요. 좀 이 영상 보시고 약간 노여움을 푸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저 이번에 꼭 올라가야 돼서 저, 저 울어드릴게요 일단. 아, 죄송해요. 이게 알겠죠? 저 올라가야 돼요 진짜. 안 올라, 안 올라가면 제 구독자분들이 왠지 다 떠나가실 것 같아서 실망하시거든요 지금. 오, 뭐야, 안 잡혔네. 아무튼 아, 오늘은 좀 느낌이 좋은데. 어, 이거 뭐야. 아, 아, 약간 빗 맞았어요 지금은. 뭔가 아, 잘 맞았는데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솔직히 이게 좀 비껴 맞았어요. 딱, 딱 소리 나면 알거든요. 아, 아쉽네. 뭔가 투심. 어, 나 조상 무서워 근데. 아, 아, 너무 욕심부렸다. 내가 볼카운트도 유리한데 내가 이, 이럴 필요가 있나. 직구 아웃. 일단은 컷 패스트볼로 한 번 더 던질게요. 컷 패스트. 오케이. 오, 싱커. 오, 뭐야. 뭐지 이분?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음.
와인드업 빠집니다.
어, 근데 아이디는 진짜 만나자마자 무서웠어요. 아, 제가 막 또 겁을 먹었었는데 그 겁, 이거 보시는 분들이 겁 먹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안 먹었어요.
봅니다.
과연 이거 공 보실지.
와인드업
오, 공 보셨어.
볼넷.
그러면 저 바꿀게요. 아, 불안해.
평소 같았으면 나가고 참아내네요.
바꿔야 될 것 같아. 제가 뭔가 제 조상우가 팔카긴 하지만, 아, 조상우는 요런 느낌이다.
조상우 선수가 마운드에
제가 한번 제가 보여드리는 것보다 그냥, 그냥 제 조상우 여기 있어요.
파울로 걷어냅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타자 잘 봤습니다.
어, 투심.
원볼 원 스트라이크 걷어냅니다.
투심이 매력적인 조상우. 음, 좋아. 여기서 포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오케이. 아웃. 깔끔했어요, 방금.
잘 잡아냅니다.
공 네 개밖에 안 던졌어요, 저 지금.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내가 여기서 조상우의 공을 계속 쓰신다면 한 사십 개까지 공을 던지게 하는 게 목표예요. 두 번째 공도 그냥 볼게요. 어차피 제가 이기고 있으니까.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그냥 잡아주네요.
오케이. 세 번째 공, 공 좋으면 치고 안 좋으면 안 칠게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째.
아, 늦었어. 좋은 게 아닌데 그냥 막 나갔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아, 이거 볼이었나? 이것도 빗 맞았거든요.
원아웃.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가 하단에 포커스를 한번 맞춰볼게요, 다시. 아, 슬라이더였어. 슬라이더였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째.
어, 본의 아니게 근데 조상우의 어떻게 보면 진짜 체감 구속을 알게 되는 그런, 그런 컨텐츠가 돼버려서 이래도 되나 싶네요.
투수 일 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지금 투심이었나?
우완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이 사. 주자 일 루. 그라운드의 앞동
바꾸신다. 아, 아쉬워.
투수를 교체합니다.
박정진이야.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와, 박정진. 아, 마무리구나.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와, 공 뭐야? 싱커 대박인데? 박정, 와, 저걸 어떻게 쳐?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이걸 어떻게 쳐? 이거 또 삼진 당할 뻔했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아,
삼 구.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와, 이걸 어떻게 치냐. 투심.
공을 뿌립니다.
오, 어우, 역시 진짜 제가 좋아하는 조상우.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정말 수문장 다워요 진짜. 제가 요새 진짜 조상우가 있으면서 너무 행복해요. 이게 아 그냥 질 것 같진 않다.
이 구 갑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졌어요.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제가 너무 조상우를 믿었나, 아니면 아 맞다, 그때는 제가 김병현의 그런 그 상대방 분들이 김병현을 너무 잘 알아서 거기에 당한 것 같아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준비를 마칩니다. 볼입니다. 볼.
네, 오, 이건 나올 수밖에 없지. 지금은 뭔가 볼을 던졌는데 이 투심이 요래요 진짜.
투수 초구 던집니다.
진짜 이게 뭔가 볼 같기도 하고 안 치면 뭔가 손해일 것 같고. 슬라이더 한번 여기다가 한번 가볼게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어우, 좋아. 요거 요거 스윙 나올 수밖에 없어요.
삼 구째
안 나와도 되고요. 오, 안 나오시네.
빠집니다.
그럼 나도 이 원초적인 거지만 요런 거 한번 써볼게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오케이, 좋아.
잡았습니다.
지금 상대분이 뭔가 이게 첫 단추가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상대를 할 때. 지금 음, 아 뭐야, 지금이라고 했는데 아웃됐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첫 단추가 중요한 것 같아요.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저는 운 좋게 아까 조상우를 상대했을 때가 운이 좋았고, 요거는 진짜 운이에요.
맞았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면 그 넷마블이나 공게임즈에서 제가 좀 안 돼 보였나 봐요. 지난주에, 지난주에 제가 져가지고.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쳤을 때 쳤다 하면은 뭔가 볼안타 나오게끔 요렇게 조정을 한 것 같아요.
잘 맞았습니다.
음, 그래도 다행히 제가 그 운에 힘입어서
주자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할 수 있게 됐어요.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승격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어 그래도 이분 되게 매너 있으시다.
스트라이크.
뭔가 막 엄지도 들어주시고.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센터 쪽으로 크게 날아갑니다.
어우 좋아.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어, 어, 나 왜 이러지? 지금 이거 내가 하는 것 같지가 않아. 지금 이거 에이아이는 아닌데 제가 하는 거 맞긴 한데, 어, 나 왜 이, 아, 이래요. 제 실력이에요, 이게. 느린 공. 이분은 아직 저의 약점을 파악을 못, 어, 이게 스트야?
이 구 갑니다.
이게 스트야? 뭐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쳤습니다.
아, 뛸까?
타구
뛸게요.
아웃입니다.
뛸게요. 뛸게. 어, 뭐야?
이, 삼.
뭐야?
주자 일, 삼 루.
어, 뭐야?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어, 나, <laughs> 어, 뭐예요?
아, 공에 맞았군요. 못 맞는 공입니다.
헐, 헐, 뭐지? 왜 맞추시죠?
타자가 저렇게 공을 맞으면 심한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뭐지?
원볼 빠집니다. 볼.
아, 근데 서건창도 팔 카로 만들었었어야 됐는데. 아, 아쉬워.
삼 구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제가 돈이 없다 보니까.
쓰리볼
아, 요런 거 봐주고요.
쓰리앤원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오케이, 좋아요. 네, 여기서 한번 칠게요. 유리할 때. 그 뭔가 뭐한, 아이고, 볼 던지셨어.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와, 저도 엄지를 들어, 들어 드릴게요.
처리합니다. 노아웃. 고종욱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지금 구 회인데
와인드업
저는, 저는 일부러 포크를 많이 안 던지거든요. 그 이유가 너무 많이 던지면 상대방한테 눈이 익어버리니까.
원 스트라이크 노볼 걷어냅니다.
저는 그래서 요럴 때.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볼입니다. 볼.
오, 근데
원앤
체인지업이 어떤 느낌이었더라? 오, 좋아.
삼진입니다. 삼진.
오, 나 승격할 수 있겠는데? 전 여기다 절대 투심 안 던질라고요. 왜냐면 이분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아서 지금 아까부터 제가 좀 느꼈거든요.
내야에 공이 유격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아, 이분 가신다고 하시네요.
일 구
에.
유격수 잡았습니다.
네, 아우, 되게 치, 아, 되게 다행이다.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아이디를 하고 계시는 분, 네, 즐거웠습니다.
가져가면서
진짜 너무 약간 저를 좀 봐주신 것 같은데 다음번에는 또, 또 좋은 게임 했으면 좋겠어요. 와, 그래도, 아, 홈런, 아, 네. 아무튼 제가 처음에 일반 그걸로 던지실진 몰라서 <laughs> 저도 모르게 그냥 쳤어요. 그러니까 빨공이나 뭐 그런 그냥 막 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느낌표면 사실 저는 웬만하면 안 치는데 그러니까 뭔가 어, 느린 볼을 유도해서 던지신 거 아닌가 해가지고 제가 쳤습니다. 그거는 제가 일단 영상으로나마 제가 사과를 드릴게요. 다음번에 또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선수들 좀 팔고 있거든요. 이 선수들. 아, 진짜 너무 안 팔린다. 너무 안 팔려. 큰일 났어.
와, 이거는 하한이 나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안 팔리지? 좀 누가 안 사주시나요? 아, 안 사주셔도 돼요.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본의 아니게 그 지금 광고가 돼버렸는데 필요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 믿을래요. 믿습니다가 아니라 그냥 믿을게요, 제가. 알겠죠? 저 이거 제일 싸게 하고 있고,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김병현 핫하죠. 저는 근데 김병현이랑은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랑. 저는 그냥 한현희로 충분해요. 아까 그 상대분도 또 매너도 있으셔가지고, 네, 좀 기분이 좋네요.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 주에는 꼭 월클에 도전하는 걸로. 월드, 월드 클래스 맞나? 아, 이거 또 틀리면 이게 또 미, 아, 월드 클래스 맞네. 월드 클래스 그 승격전을 다뤄보는 걸로 제가 그렇게 해볼게요. 알겠죠? 네, 이제 영상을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